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6월 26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을 위기와 위험 속에서 독수리가 자기 새끼를 날개 아래 보호하는 것처럼 천사들을 보내셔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건져주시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12장 11절에서 25절의 말씀인데, 베드로가 하나님의 보내신 천사의 도움으로 옥에서 풀려나자 성도들이 모여 자기를 위하여 기도하던 마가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가서 그들 앞에서 간증하는 내용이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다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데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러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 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베드로가 문을 두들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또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날이 새매 군인들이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소동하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 마음으로 그에게 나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여 더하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아멘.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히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지요. 4장 3절에 보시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을 고쳐주시는 일로 복음을 전하다가 하룻밤을 옥에서 보내게 됩니다. 5장 18절 말씀에도 보시면 사도들을 통하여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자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이 시기하여 사도들을 옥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헤롯이 교회를 핍박하는 중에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자 유대인들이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까지 죽이려고 옥에 가두었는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건져 주셨지요. 여러분 보십시오. 옥에 갇혀 있는 동안에 그 마음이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스데반이 돌에 맞아 순교할 때 그와 함께 하셨죠. 야고보가 칼에 베어 순교했을 때 역시 그와 함께 하셨어요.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옥에 있을 때 그를 건져내셨어요. 여러분, 왜 어떤 사람은 죽도록 놔두시고 또 어떤 사람은 구하시는지, 여러분 그 이유가 뭘까요? 모르겠어요. 왜 그렇게 어떤 사람은 순교하도록 하고 어떤 사람은 건져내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놀라운 것은 돌에 맞아 순교하면서도 스데반은 그 황홀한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에 사로잡혀서 기뻐하며 그들을 위하여 기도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세례 요한과 야고보도 예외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에 베드로가 풀려나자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마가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가게 되죠. 대문을 두드리는데 로데라는 여자아이가 나왔다가 깜짝 놀라면서 쫓아 들어가서 베드로가 왔다고 야단을 치죠. 그러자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가 미쳤다. 무슨 말이에요? 그 여자아이의 말을 믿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어떻게 믿겠어요? 그러자 어떤 사람은 아마 베드로의 천사가 아닐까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계속 문을 두드리자 문을 열고 베드로가 들어옵니다. 깜짝 놀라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은요, 사상이 아니에요. 신앙은 철학이 아니에요. 실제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실제로 어떤 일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믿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우리는 종종 성령이 시키셔서 기도하지만 기도하는 것을 믿지 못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어느 시골 마을에서 가뭄이 심해가지고 농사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교회가, 그 농사하는 사람들이 모여있으니 교회가 비를 내려주시도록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그래서 사람들이 모였는데 다 그냥 왔는데 어린아이 하나가 우산을 들고 왔더래요. 어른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얘야, 이런 가뭄에 어떻게 비가 온다고 우산을 들고 왔니? 너 정신 있니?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비를 내려주시, 우산을 써야 되잖아요. 비를 내려주신다고 믿지를 못하니까 우산을 준비하지 않는 거죠. 하나님은 얼마든지 현실의 삶 속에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런 일들이 자주 일어나는 것은 아니지만 필요하다면 이보다 더 큰 일도 얼마든지 일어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창세기를 보시면 아브라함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날마다 아브라함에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평균 한 10년에 한 번씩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그 나머지는 아브라함이 약속, 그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기다리며 믿음으로 살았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아브라함보다 훨씬 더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셔서 회개하도록 하시는 것이지요. 성령의 인도하심에 영적 촉각을 곤두세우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얼마든지 깨달을 수 있고 또 따를 수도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를 때 옥에서 풀려나는 것처럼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더러운 귀신이 우리 안에서 떠나가고 병이 낫고 사방에 막힌 것 같은 그 답답한 상황이 풀리는 놀라운 역사가 지금도 일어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날마다 기도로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맡기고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일어나는 놀라운 기적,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 천사를 보내셔서 건져내셔서 그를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의 집으로 인도하셨던 것처럼 사랑하시는 주님, 오늘도 사방이 막히는 것 같은 내가 어떻게 알 수 없는 그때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필요하시면 천사라도 보내서 우리를 능히 구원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더러운 귀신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물러나고 병이 고쳐지고 낫고 또한 죄가 회개하고 사랑하지 못할 사람까지 사랑하도록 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오늘도 일어날 줄로 믿사오니 성령의 인도하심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가족들 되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또 내일이면 주일입니다. 오늘 기도하며 주일을 잘 준비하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주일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성령 충만하도록 우리 하나님 은혜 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옵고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의탁하오며 5분도 주님을 잊어버리지 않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거룩하신 구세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